비싼 트리트먼트 써도 왜 머릿결은 그대로일까요? 언니들 제품 탓하지 마세요. 범인은 감는 방법입니다. 돈 한 푼 안 들이고 집에서 미용실 클리닉 효과 나는 기적의 7단계 루틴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언니들, 혹시 오늘 아침 거울 보면서 한숨 쉰 적 없으세요? 화장은 그럭저럭 잘 먹은 것 같은데 머리카락이 문제죠. 분명히 좋다는 샴푸 쓰고 비싼 트리트먼트도 듬뿍 발랐는데 말리고 나면 왜 이렇게 부스스한지 몰라요. 마치 빗자루 털처럼 뻣뻣하고 윤기도 하나도 없고요. 특히 우리 나이 되면 미용실 다녀온 날은 참 예쁜데 딱 하루 지나서 내가 머리 감으면 그 느낌이 절대 안 나잖아요. 아유, 역시 미용실 약이 좋은 건가? 내 손이 똥손인 건가 싶으셨을 거예요. 그런데요, 제가 장담하는데 이거 제품 문제 아니에요. 그리고 언니들 머릿결이 회복 불가능할 정도로 상해서 그런 것도 아닙니다. 문제는 딱 하나, 방법이 틀렸기 때문이에요. 우리 50대, 60대 넘어가면 피부만 늙는 게 아니라 모발도 같이 늙어요. 속이 텅텅 비어서 수분도 없고 단백질도 빠져나가거든요. 그래서 젊을 때 하던 방식 그대로 그냥 쓱 바르고 헹구면 아무 효과가 없어요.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 딱 이대로만 해보세요. 비싼 클리닉 받을 돈 아껴서 우리 맛있는 거 사 먹자고요. 집에 굴러다니는 그 트리트먼트 하나로 내일 아침 미용실 다녀온 것 같은 윤기 제가 확실하게 만들어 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귀 쫑긋하고 집중해 주세요. 첫 번째 단계입니다. 욕실 들어가기 전 이것부터 하셔야 해요. 보통 샤워기 물부터 틀고 머리 적시시죠? 절대 안 돼요. 머리 감으러 들어가기 전에 마른 상태에서 빗질부터 꼼꼼하게 해주셔야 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머리카락이 물에 젖으면 우리 몸이랑 똑같이 아주 예민해져요. 물 먹은 머리카락은 고무줄처럼 늘어납니다. 그때 엉킨 걸 풀겠다고 손가락으로 빗거나 샴푸하면서 문지르면 그 얇아진 머리카락이 다 끊어지고 큐티클이 박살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드시 마른 머리일 때 끝부분 엉킨 것부터 살살 풀어주고 전체적으로 시원하게 빗어주세요. 이렇게 빗질만 먼저 해도 머리카락 사이에 낀 먼지가 1차로 떨어져 나가고 무엇보다 샴푸할 때 머리카락 빠지는 양이 확 줄어듭니다. 우리 한 오리 아쉬운 나이잖아요. 하수구에 수북한 머리카락 보고 속상해하지 마시고 욕실 들어가기 전 빗질, 이거 무조건 지키세요. 두 번째, 샴푸는 물 온도가 생명입니다. 뜨끈한 물로 지져야 시원하다고 하시는 언니들 계시죠?
그거 두피랑 모발을 찜쪄서 늙게 만드는 지름길이에요. 두피도 피부예요. 뜨거운 물 닿으면 모공 늘어지고 탄력 떨어집니다. 물은 체온보다 약간 따뜻한 정도 미온수로 맞춰주세요. 그리고 샴푸는 귀찮더라도 꼭 두 번 하세요. 애벌 샴푸라고 하죠? 첫 번째는 가볍게 거품 내서 먼지랑 기름기만 걷어내고 헹군 다음에 두 번째 샴푸로 두피 구석구석을 마사지하듯 닦아내는 겁니다. 우리가 화장 지울 때도 이중 세안하잖아요. 머리카락도 똑같아요. 겉에 기름막이 씌워져 있으면 아무리 좋은 트리트먼트를 발라도 겉돌기만 하고 속으로 안 들어가요. 뽀득뽀득할 정도로 깨끗한 상태를 만들어놔야 영양이 쏙쏙 빨려 들어갑니다. 세 번째, 여기가 제일 중요해요. 물기 제거 대충 하지 마세요. 샴푸 다 헹구고 나서 물 뚝뚝 떨어지는데 바로 트리트먼트 짜서 바르시죠? 그러니까 효과가 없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물이랑 기름은 안 섞이잖아요. 트리트먼트는 기름 성분이고 머리카락은 지금 물로 꽉 차 있어요. 물이 가득 찬 스펀지에 로션 바르면 어떻게 되나요? 다 흘러내리죠. 귀찮아도 수건으로 물기를 꼭 짜주세요. 비틀어 짜지 마시고 꾹꾹 눌러서 물이 뚝뚝 흐르지 않을 정도로는 만들어야 해요. 그래야 빈 공간에 트리트먼트 영양분이 들어갈 자리가 생깁니다. 이 과정 하나가 미용실 클리닉과 집 홈케어의 결정적인 차이예요. 네 번째, 바르는 방법도 기술이 필요합니다. 트리트먼트 양은 500원 동전 크기만큼, 숱이 많으면 조금 더 짜세요. 이걸 정수리부터 턱하니 얹지 마시고 손바닥에 비벼서 머리카락 끝부분부터 바르는 겁니다. 우리 머리카락은 뿌리 쪽은 건강해요. 항상 끝이 갈라지고 푸석하잖아요. 여기서 미용실 선생님들의 영업 비밀 나갑니다. 그냥 쓱 바르고 방치하는 게 아니에요. 트리트먼트 바른 머리카락을 잡고 손가락으로 꾹꾹 눌러주세요. 핸들링이라고 하는데 엄지랑 검지로 머리카락을 잡고 위에서 아래로 조물조물 마사지하듯이 꾹꾹 눌러 담아주는 거예요. 특히 펌이나 염색 자주 해서 개털된 부분 있죠? 거기는 더 정성스럽게 꾹꾹 눌러주세요. 그냥 방치했을 때랑 이렇게 손으로 30초라도 마사지했을 때랑은 흡수율이 천지 차이입니다. 머리카락이 영양분을 뱉어내지 못하게 억지로라도 밀어넣는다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해요. 다섯 번째, 집에서 하는 열처리입니다. 미용실 가면 머리에 뭐 쓰고 기계 돌아가잖아요? 그게 열을 줘서 영양분을 깊숙이 침투시키는 건데 집엔 그 기계가 없죠.
대신 우리한테는 비닐캡이나 수건이 있습니다. 트리트먼트 바르고 마사지 끝났으면 머리를 묶고 비닐캡을 쓰세요. 캡이 없으면 수건을 따뜻한 물에 적셔서 짠 다음 머리에 감싸도 좋아요. 이 상태로 최소 10분은 있어야 합니다. 이 10분이 참 지루하죠? 저는 이 시간에 양치도 하고 욕실 청소도 간단하게 하고 속옷 빨래도 해요. 그러다 보면 10분 금방 갑니다. 여유가 좀 있다 싶으면 20분까지 두셔도 아주 좋아요. 이렇게 열을 가둬두면 큐티클이 열리면서 그 사이로 단백질이 꽉꽉 채워지는 거예요. 여섯 번째, 헹구는 게 마무리입니다. 트리트먼트는 영양제니까 살짝 남겨둬야 부드럽지 않나? 하시는 분들 큰일 납니다. 미끈거리는 느낌이 남으면 안 돼요. 그 미끈거리는 게 두피에 남으면 모공 막아서 탈모 생기고 등이나 목에 닿으면 여드름 납니다. 부드러운 느낌이 아니라 매끄러운 느낌만 남을 때까지 헹구세요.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내도 이미 침투할 영양분은 다 들어갔으니까 걱정 마시고요. 두피 쪽은 더 신경 써서 뽀득하게 헹구셔야 합니다. 아, 그리고 헷갈려 하시는 분들 계신데 린스랑 트리트먼트는 달라요. 트리트먼트는 밥이고 린스는 코팅막이에요. 만약 둘 다 쓰고 싶다면 반드시 샴푸, 그 다음에 트리트먼트로 영양 주고 마지막에 린스로 코팅하는 순서여야 합니다. 린스 먼저 하면 코팅막 때문에 트리트먼트가 하나도 안 먹혀요. 바쁘면 그냥 트리트먼트 하나만 제대로 쓰셔도 충분합니다. 일곱 번째, 말릴 때까지 긴장 푸시면 안 돼요. 수건으로 털 때 제발 비비지 마세요. 우리 비싼 돈 들여서 영양 채워놨는데 비벼서 다 깎아 먹으면 안 되잖아요. 수건으로 꾹꾹 눌러서 물기만 걷어내시고 드라이기 쓰실 때는 두피부터 바짝 말려주세요. 두피가 축축하면 정수리 냄새나고 볼륨도 죽어요. 그리고 에센스는 머리 다 말리고 나서 아주 조금만 짜서 끝부분에만 살짝 발라주세요. 그러면 윤기가 차르르 흐르는 게 눈에 보이실 거예요. 어때요? 듣고 보니 특별한 기계가 필요한 것도 아니고 비싼 제품이 필요한 것도 아니죠? 그냥 빗질 먼저 하고 물기 꽉 짜고 손으로 꾹꾹 눌러주고 10분 기다리는 정성. 딱 이 차이입니다. 사실 우리가 나이 들수록 머릿결이 얼굴발을 받쳐주잖아요. 피부가 좀 처져도 머릿결이 풍성하고 윤기 나면 사람이 참 귀티나 보이고 생기 있어 보여요. 반대로 아무리 예쁘게 꾸며도 머리가 부스스하면 어딘가 초라해 보이고요. 이건 단순히 머리 감는 방법이 아니라 나이 들어가는 나를 조금 더 귀하게 대접해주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귀찮다고 대충 문지르지 마시고 내 머리카락 한 올 한 올 소중하게 만져주세요. 그런 정성이 모여서 거울 속에 내가 더 예뻐지는 거니까요. 오늘 밤 샤워하실 때 제가 말씀드린 거 딱 하나라도 꼭 해보세요. 물기 꽉 짜고 꾹꾹 눌러 바르기. 이것만 해도 내일 아침 빗질할 때 느낌이 확 다를 겁니다. 어머, 언니 말대로 했더니 진짜 머리가 차분해졌어 하고 느끼신다면 그때 다시 오셔서 댓글로 자랑도 좀 해주시고요. 언니들의 우아한 내일을 위해서 저도 더 좋은 꿀팁들 부지런히 가져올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 밤엔 더 예뻐지세요. 안녕.